차가 오네.
점심은 밖에서 먹기로 했다.
자리 잡았어? 지금아, 그 맛이 이거 어때 여기?
어? 어. 너무 좋아.
너무 좋아?
어, 어.
언니가 있는 동안 되도록 많은 시간을 보내고 싶다.
아니, view화도 예쁘다, 근데.
내 땅이야.
<laughs> 이거 다 전멸할 거야? <laughs>
이렇게 해서 저기 이렇게 바다가 쫙 보이는 건데 지금 비가 와서 이래.
응.
산골에서 태어난 금영 씨는 이런 곳에서 고향을 느끼곤 한다.
저는 이런 게 좋죠. 자연이랑 가까운 게 좋아요. 네, 이런 데 보면 가슴이 두근두근거려요.
풍경 좋은 곳에 자리를 잡고 앉는다.
아니, 여기 와서 다이어트 해?
서울에 살 땐 낯선 환경에 적응하느라 서로를 챙길 겨를이 없었다.
안 좋아해?
좋아. 어, 커피 왔어.
사남매 중 유일하게 한국에 남은 금화 씨.
제일 저를 많이 안 때렸어요. 어릴 때 보니까. 네? 제일 많이 안 때렸어.
뭔 소리야, 나 너 때린 적 없어.
제일 많이 안 때렸다고 이분아. 한국어를 이해 못해.
어, 알았어.
언니가 제일 많이 안 때렸다고.
아, 많이 안 때렸다. 근데 때리긴 때렸다, 내가?
누나 한 번도 나 때린 기억이 없네 누나 나도.
그래, 나는 너 때린 거 없어. 어. 얼마나 귀했는데. 아, 긍정이 봐라. 야, 긍정이 봐.
누가 많이 때린지는 내가 말 안 하겠습니다.
아, 야, 피하고 있어.
갈비뼈가 금이 갔었어요. 누가 내 맞아가지고.
빨리 커피가 맛있다 괜찮아. 이게 좋은 거 사줬더니만 다들 먹어.
뭐.
둘째 누나는 많이 또 희생했어요. 집에서 일이랑 일 제일 많이 하고.
어, 맞아.
근데 맞기도 제일 많이 막 바른 말 대둔다고 옛날 다 그랬잖아요.
맞기도 많이 맞고.
탈북한 지 27년. 금영 씨가 아들 태승이보다 3살이 많았을 때다.
이렇게 나이 드신 분들은 그러니까 어렸을 때 그러니까 북한이 못 산다는 그런 걸 많이 미디어로 접했잖아. 그러니까 그걸 떠올리는 것 같아. 그래서 집에 쌀은 있어요 이러지. 그러면 아 예, 쌀 <laughs> 막 웃지. 아, 쌀 있죠 이래. 그러면 그 다음에 우리 집 오겠대. 그러면 쌀 가지고 와.
어떤 면에서는 막 탈북자예요, 북한에서 왔어요 이래가지고 막 물어보잖아요. 그러면 이제는 탈북자라고 말을 하면 제 스스로도 가끔 내가 탈북자인가? <laughs> 내가 대한민국 사람인데 더 많이 살았고 탈북자 탈북자 하면 좀 약간 그게 좀 약간 좀 가끔씩 생각하게 만드는 단어예요. 탈북자라는 단어가.
그냥 고향이지.
그냥 고향이 북한인 거지 우리는.
고향. 만약 우리가 통일됐으면 우리 함경북도잖아요. 함경북도, 강원도 좀 그렇게 생각했으면 좋겠어. 지금 통일이 안 됐잖아요.
지금은 또 뭔가
응.
응.
금영 씨 남매의 고향은 아오지라 불렸던 함경북도 은덕.
살기 위해 북한을 떠나왔지만 그곳은 어린 시절을 보낸 곳, 마음의 고향이다. 그날 오후
여기 처음에 왔을 때 돈 없어가지고 핫도그 사가지고 넷이 나눠 먹었잖아. 기억나?
인근에서 가장 큰 규모의 야외 시장. 일주일에 2번 열리는 에문디 시장에 왔다. 인근 주민들뿐 아니라 관광객도 많이 찾는 곳이다.
이게 한국 코리아 치킨이 있을 텐데. 먹는 게 최고야, 먹는 게. 치킨? Yep.
Yeah, and the different name.
Yeah, thank you.
한국이나 호주나 장 구경엔 주전부리가 빠질 수 없다.
자, 케밥도 사왔어.
직업 특성상 주말이 더 바쁜 엄마 아빠. 가족 나들이도 꽤 오랜만이다.
그래서 먹으니까 머리 좀 위에서 올리면 안 돼? 어, 언니. 어. 어, 언니, 잠깐만. 잠깐만. 여보, 단말기가 계산 안 돼가지고 손님들이 줄 서 있대.
아, 예.
고향에서 온 언니들인데 북한에선 영어를 잘 안 가르치잖아요. 영어 배운 적이 없으니까 영어가 어려워요. 그래서 뭔가 소통을 하재도 뭘 눌러래도 글을 못 읽으니까 못 누르는 거야.
그러시면 그 카드 단말기 있잖아요.
표정을 보니 간단한 문제가 아닌 것 같다.
가자. 벨리 보고 일어났으면 앉으실래요?
나들이 나왔다가 생각지도 않은 유턴. 금영 씨 급한 마음에 달려가 보지만.
안녕하세요.